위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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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V. 안녕하세요, 부스터 위트입니다. 이번에 할로윈 대신에 부스트 이벤트가 나왔잖아요. 이왕 할로윈 대신에 나온 거니까 해주긴 해야겠죠. 바로 가봅시다. 뾰롱.
구독.
일단 버닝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코인 1000개를 모아야 되는데요. 디비전3 이지 모드 한 판이면 됩니다.
아, 10개!
야,
10개!
됐나? 됐다.
됐다.
코인을 다 모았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부스트 스타트! 오랜만에 스토리 모드 하는 거니까 좀 재밌겠는데?
구독.
아, 바로 서퍼를 해버리지.
아니,
<laughs> 잠깐만, 우리 잘못 데려온 것 같은데. 좋은데.
그렇지. 일라의 유대감 뜨면 오아시스가 안 뜬다는 속설이 있어.
프리 패스.
사나? 이걸 사라?
아니,
내가 가져가 줄게.
아주 좋아. 야?
지나가 버려.
아니, 오케이 하라고 나보고 싶.
난 아래 거.
내가 손을
이러고 들어가.
실패.
나도 못 먹었다, 씨발.
<laughs> 오.
개웃기다.
세 개 다 올려줘.
이거잖아.
세 개 다 올려줘. 난 믿을게.
어.
아, 하나 못 올렸어. 하나 못 올렸어.
아쉽냐? 그럼 내가 올리고 올게.
아니야.
오른쪽 아래 못 올렸어. 오른쪽 아래.
뭐야? 다 올렸는데?
엥?
오른쪽 아래 하나 안 올렸지 않나?
아, 이거 올린 게 아니라 어그로를 안 끈 거잖아.
아, 그런구나.
아, 뭐야?
아, 거기도 진격 있는 줄. 아, 하도 안 해서 이거.
야, 야, 이거 도와주고 가야지! 존나 센데, 씨발, 이거 나보고 어떻게, 나 빠졌어.
<laughs> 우리는 우리끼리 잘 살면 돼.
아이고.
아, 이거잖아. 쭉! 아, 씨.
<laughs>
힐 아무도 안 해주러 오는 거 실화야?
갈게, 갈게.
근데 나 좀 멀리 있긴 해. 아니, 저기서 잡고 있는데 아무도 안 잡아주고 그냥 갔어.
오, 오.
나도 템 먹고 싶어. 나 일라에도 하나밖에 못 먹었단 말이야.
템 갑자기 떡상.
아니, 왜 이렇게 불쌍하냐, 이번 판. <laughs>
밀려버려.
나 피해버려, 그냥. 나 그냥 다 피해.
아니, 나 고급템이 하나도 없는 게 실화냐?
나 자꾸 누군지도 모르는
인정.
쪽으로 살아가지고.
여자친구한테 문자 온다니까?
아, <laughs> 뭔지 알아.
그 라인
난 여잔데 여자한테 문자 와.
아니, 나 심지어 협박받아.
뭐래.
왜 연락 안 보내니?
봐봐.
잡아버려.
야, 근데 너네 디코 소리 바뀐 거 알아? 할로윈 때문에?
어, 그거 거슬려서 다시 바꿔놨어.
근데 자꾸 아니 좀 뭔가 좀
어, 바꿀 수 있어?
응.
거슬리던데.
난 자꾸 알림 뜨길래 빡쳐가지고 끌어갔다가 발견했어.
열심히 만들었을 건데 꺼버리면 내가 살려줄게.
어, 아주 좋았다.
아, 아,
어이, 좋았다.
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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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
아,
어이구.
사람 살려요.
아, 또 죽여?
뭐라! 문 열어요, 씨.
어?
<laughs> 안녕?
아하.
아!
아,
아!
아!
아, 아, 파워업 그런 거 없어. 혼자 살아.
니 구역 안 잡아줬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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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야, 우리 박강서 잠못 잡아주지 말자.
안 돼.
처음부터 알았어.
<laughs>
야, 나 혼자 저 쪼꼬미 8대 때려야 죽어.
여덟 대? 박강서상.
아, 이거 잡아주면 안 되는데. 아, 씨야.
<laughs>
나, 잡아, 잡아, 잡아.
따라가면.
암살?
어,
<laughs> 어!
씨발.
아, 쉣.
오!
어?
<laughs>
어, 어, 어!
이게 뭐 하는 짓이야, 이게.
죽을 줄 몰랐어.
아, 너네 왜 죽는데? <laughs>
아, 진짜 킨 죽어가지고.
이게 뭐 하는 짓이야.
아.
아, 너네 왜 죽는데? 네, 이렇게 오늘은 부스트 이벤트를 해봤는데요. 저는 영상 찍은 거 외에는 좀비고를 잘 안해서 저한테는 필요 없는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. 그냥 이벤트 때우기 용도인 것 같은 기분이랄까? 제발 리부트라도 잘 내주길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.